어느 분이 들어오셨다가 잽싸게 사라졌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자, 오늘은 2000 선풍기 바람, 여자가 들어가 선풍기 바람 소리예요. 시끄럽죠. 그리고 선풍기 반대에 있어가지고 천일이 얘기하면 말소리가 날려서 안 들어가. 속삭이지가 못해. 소리 빽빽 질러 해야. 자, 오늘 2021년 양력 7월 28일이고 음력으로는 6월 19일 정축일입니다. 수요일. 수요일. 잠시면 또 다시 넘어가겠지만, 자, <clears throat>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도 무지하게 더웠어요. 그죠? 살아있으면 됐어, 뭐. 응? 살아있으면 됐어. 천일도 살아있거든. 살아있어요. 자, 오늘 주제는, 돌아가신 양반들이, 꿈에 안 보이기가 좋다 하는데, 어? 아, 그게 맞느냐? 아, 예, 그 얘기. 그 얘기를 낮에 어떤 분이, 어느 놈이 천일한데, 무슨 얘기 끝에 그 얘기가 나와가지고, 그 차이 간단히 얘기해 주다가, 저녁에 시간이 되면 얘기를, 방송을 해주겠노라. 그래서 이제 오늘 그 얘기 할 거예요. <clears throat> 우리가 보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은 그거죠. 죽은 사람은 꿈에 안 보여야 좋다. 어? 꿈에 보이면 이상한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알고 있는데 잘못된 생각이에요. 어? 잘못된 생각이야. 다시 말해서 꿈에 무조건 안 보여야 좋다. 그건 아니지. 왜? 아, 조상님들이 도와야 되는데. 부모도 조상이거든. 부모도 조상이야. 그리고 뭐 동기간에 내 형제 자매 중에 누군가가 빨리 죽었어. 어? 걔도 먼저 죽었으니까 누구요? 나랑 같은 급의 서열이지만 먼저 죽었기 때문에 걔도 조상이 되는 거예요. 어? 그 사람도. 나보다 애기가 죽었어. 응? 애기가 죽었어. 어릴 때. 그러면 나보다 어리니까 무조건 애기 아니야. 그 사람도 따지고 뭐예요? 내 조상이 되는 거예요. 저 미친놈 새끼 저 골목에서 저저라 왜 달리냐고. 응? 저 미친놈 새끼 저거. 저러다 지가 뒤진다고. 지 혼자 뒤지면 상관없는데. 응? <clears throat> 자, 기본적으로 나보다 나이가 많든 적든 어리든 나보다 먼저 나는 살아있고 먼저 죽었어. 그럼 다 조상이야. 아셨죠? 그걸 다 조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아셨죠? 선망조상, 뭐, 선망, 먼저 선자, 되질망자. 먼저 죽었다 이거야. 알았죠? 선망조상. 그런 얘기예요. 그런 얘기인데. 자, 이 천일이 늘 얘기하는 거겠죠. 복은 누가 준다겠어? 부처님, 예수님이 안 준다겠죠? 누가 줘? 조상님이죠. 응? 조상님이죠. 복은 조상님이 이제 띠리리카 이 문자가 저기 이 천일 유튜브 방송한다고 문자가 하는 것 같네. 복은 조상님이 줘요. 응? 내복 따로 있고 조상복이 따로 있단 말이지. 근데 조상이 꿈에 안 보여봐. 응? 죽은 엄마 아버지가 안 보여봐. 복 죽었어? 안 준다고. 안 주는 게요. 못 줘, 그게. 응? 제일 많이 저기 하는 게 살다가 이런 얘기 했어요. 인생을 무지하게 험하게 살았어. 나쁘게 살았어. 막 살았어. 이런 이 조상이 있어. 그래 죽었어, 이제. 응? 그럴 때 우리가 뭐라고 하냐. 묘를 쓴다고 하면 묘를 쓰지 말라고 그래요. 왜? 응? 묘를 쓰지 말라고 그래. 묘를 쓰게 되면은 그러한 귀신들은 저성도 안 가고, 저성을 끌려가면 상관없는데, 안 가고 떠돌다 보면은 그 묘가 자기 집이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 늘러붙어 있으려고 생각하고 돌아다니면서 해코지 하거든. 그래서 아예 그렇게 탈 잡는 걸 없애기 위해서 그냥 화장을 싹 뿌려버려라. 그냥 아예 흔적을 없애버려라. 이승에. 예, 그런 식으로 많이 얘기를 해줘요. 응? 그렇게. 예, 그렇듯이 잘된 조상, 잘 풀린 조상, 잘 죽어가지고 잘 풀리고 잘 간 조상들, 잘 간 엄마 아버지는 어떻게요? 꿈에 보여야 좋지. 꿈에 보여야 좋아. <clears throat> 근데 정작 이제 이런 경우도 있어요. 꿈에 보이고 싶은데, 당신들 자손에 보여주고 싶은데 자기가 저 지옥 감옥, 저 구춘지옥에 갇혔어. 열심히 날마다 두드려 맞고 날마다 칼질 당하고 날마다 그냥 막 저기 뭐야 그 가시밭길을 걸어다니고 그런 벌 형벌을 받고 있다고. 날마다 혓바닥을 뽑히고 말이지. 그러한 형벌을 받고 있는데 어떻게 시간 내가지고 자기 자손 아들 딸 꿈에 나타나가지고 어 누구야 나 좀 살려줘, 이거 어떻게 해야 못하지. 어? 어디요? 나와서 보여주고 싶어도 못해. 어? 아셨죠? 그 드라마 그 호텔 델루나에서는 보면은 걔가 그 누구야 그 가수 아이유가 전화기 하나 가져가서 망자 불러가지고 전화통화하면은 꿈에 등장해가지고 하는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laughs> 재밌게 엮어가지고 그렇게 보여주더구만. 응? 자, <clears throat> 꿈에 돌아가신 조상이 무조건 안 보이는 게 좋으냐? 아니야. 응? 보여야 돼. 보여야 되는데 왜? 무조건 이제 망자 죽은 사람이 안 보이, 죽은 귀신이 안 보이니까, 조상이 안 보이니까 나는 나 누르랄라, 난 내 인생을 이렇게 살 거야, 뭐 이렇게 살 수 있지만 그게 아니거든. 내 부모, 내 조상이 어떻게 잘 있는지, 응? 알면 좋잖아. 그죠? 만약에 그 꿈을 봤는데 참 상태가 영 안 좋아. 마탱이가 갔어. 돌아가신 분이, 돌아가신 양반. 어떻게요? 맛이 안 가게끔 살펴주셔야지. 근데 막 돌아가신 양반이 되게 좋아. 그럼 어떻게 해요? 한시름 놓는 거지. 응? 그러니까 무조건 안 보이는 게 조상들, 먼저 죽은 조상들은 무조건 안 보이는 조상, 그거 아니라고. 이 천일이 텔레비전이 고장났다 얘기했죠. 그러다 보니까 요즘 이렇게 일부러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탭 가지고, 태블릿 가지고 유튜브로 자연스럽게 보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며칠 전에 그런 걸 봤어요. 그 누군가 이제 로또 복권이 됐는데 이제 패가망신한 거야. 패가망신. 그래서 그 인터뷰 얼굴 모자이크 처리하고 그런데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 음성 약간 변조해가지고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그런 장면이 나왔는데, 거기서 그 저기 유튜브 방송하는 걔가 사회 보는 애가 그렇군 방송인인데 물었어요. 아, 유튜브 저기 로또 복권 얼마 됐느냐? 근데 다 제하고 한 20몇 억 됐는데 그거 다 제하고 한 5억인가 6억인가 얼마 다 받았대요. 받았는데 또 이제 대담 하는 거 있잖아. 그러면 뭐, 아, 무슨 죽을 거세요? 어쩌고저쩌고 물었어요. 물었더니 그 여자가 나와서 얘기를 하는데, 그럼 어때요? 모를 거냐?
자기 아버지가 깔끔한 옷을 입고 환하게 웃으시는 그런 꿈을 꿨대요. 응? 그러니까 사회자가 짓궂게 왜 아버지가 복권번호 알렸어요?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그건 아니고 그 여자가 꾸준히 꾸준히 복권을 샀고 그 와중에 자기 아버지가 꿈에서 딱 등장해서 그렇게 환하게 웃는 얼굴로 보여졌고 아무 말이 없었대요. 그래서 그 주에 복권을 산 게 그게 1등이 됐다는 거예요. 1등이 됐는데 자기 일하러 갔고 남편이 그걸 맞춰봤나 봐요. 맞춰봤는데 일하러 전화 왔대. 일 당장 그만두고 빨리 오라고. 해서 무슨 소리래. 너 또 1등 됐다고 했더니 처음에 안 믿었대요. 너 장난하냐고. <laughs> 근데 진짜 얘기해서 보니까 일하다 말고 이제 왔대요. 이제 그 사무실에서 오늘 가라고. 응? 그래서 와서 보니까 진짜 1등이 됐대요. 됐는데 중요한 건 뭐야? 그러니까 이제 그냥 일단 내가 그 양반들 다 돈 들어먹었어. 남자가 다 들어먹어. 남편이 싹 들어먹었어. 그래서 오히려 빚 잔뜩 졌는데 여자가 또 그 빚을 또 다 벌어서 갚았다고 하더라고. 그 시기가 당첨된 게 한 십몇 년 전 얘기라고 하더라고요. 십몇 년 전 얘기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지금은 그 돈 다 해먹. 근데 거기서 이 여자가 또 중요한 얘기를 한마디 하더라고. 무슨 얘기? 천복. 나는 천복을 관리할 수 있는 그게 안 되는가 보다 하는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복권 얘기하는 게 아닌데 하여튼 그러니까 큰 돈은 원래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돼야 돼요. 그게 아니면 들어먹는 거 순식간이요. 자, 복권 얘기가 아니요. 그 아버지가 꿈에 그렇게 보였다는 거야. 꿈에. 어떻게? 환하게 웃으면서. 바로 그런 거거든. 그러니까 무조건 꿈에 안 보인다 아니요. 근데 내 아버지 엄마가 돌아가셨어. 응? 아버지 엄마가 돌아가셨어. 아니면 할머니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어. 근데 한 번도 꿈에 안 보이더라. 한 번도. 그 문제가 있는 거야. 그건. 문제가 있어. 당신이 살아계실 때 자손을 이뻐하고 손주를 이뻐하고 그러셨는데 돌아가시면 한 번도 안 보인다. 그건 오히려 문제가 있는 거라고. 당신이 잘 되셨으면 어떡해요? 응? 잘 되셨으면 얘야 나 잘 있단다. 알았니? 하고 전화를 하든지 편지를 쓰든지 뭘 할 거 아닌가 봐요. 응? 너 힘들게 살지 조금만 기다려. 내가 열심히 닦아가지고 너 좀 도와줄게. 이렇게 돼야 되거든. 그게 순서예요. 그게. 근데 전혀 안 보인다. 그건 어떻게 천일보라겠어. 어떻게 두 가지 하나. 근데 이 천상세계에서 띵까띵까띵까 논다고 해가지고 아무리 자기가 즐겁게 논다고 하더라도 지구상에서 살고 있는 자기 자손, 자기 새끼 생각 안 나겠어? 나지. 난다고. 그러니까 한 번에 몇 번 정도는 등장해가지고, 야, 나 잘 있단다. 야, 제사밥 있잖아. 조금 밥 많이 좀 풀래? 야, 그리고 제사상에 반찬이 그게 뭐냐? 좀 더 정갈하게 좀 못하니? 뭐 이런 <laughs> 식으로 해도 얘기할 수가 있다고. 근데 벌을 받는다고 생각을 해봐. 벌을 받으면은, 오, 면회도 안 돼요. 어떻게 나? 못한다고. 응? 그래서 꿈에 돌아가신 분들이 어떻다고? 보이는 게 좋다, 안 보이는 게 좋다? 보여야 돼요. 그래서 그분들이 잘 돼서 조상님들이 내가 내내 차려드리는 제사밥 잘 드시고, 응? 천도제 해주고 구대주고 위해드리고 나 해가지고 잘 모셨으니 그분들이 잘 풀고 잘 돼가지고 결론이 어떻게 해요? 내가 도와주세요 안 해도 그분들이 알아서 길 닦아주고 도와주신다고. 이 천일이 늘 한 얘기 있잖아. 조상이 도와주고 싶어도 자기가 능력이 안 되면 못 도와준다니까. 못 도와줘. 어디 길거리 돌아다니면서 내 직업을 비하하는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길거리 다니면서 이렇게 파지 줍고 노숙자하고 그렇게 하는데 어떻게 도와줘? 못 도와준다니까. 도와줄 수 있는 능력이 안 돼. 그 능력을 키워주기 위해서 우리가 천도제를 하고 조상굿을 하고, 응? 제사밥을 꼬박꼬박 챙겨서 올리고 자손으로서 예를 올리는 거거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저희들 그랬잖아. 지옥에서 연락에 가시밭길을 걸어다니고 피철철 흘리면서 그냥 막, 아침, 그러니까 우리말로 눈 떠서 잘 때까지 그냥, 응? 울고 불고 막 아글아글 쓰고 그렇고 벌 받고 자빠졌는데 어떻게 와가지고 자손 꿈에 나타나가지고서는, 응? 당신을 보여주겠어? 못 보여주지. 못 보여주는 거야. 그러면 화장을 해서 땅에 안 묻고 화장을 해서 안 보이냐? 그건 아니야. 똑같아요. 그거는 육신이 땅에 묻혔냐 안 묻혔냐 그 차이뿐이지 어차피 다 똑같아. 응? 자, <clears throat> 여기서 약간 15분 조금 시간이 있으니까 이 얘기만 더 참고를 해줄게요. 우리가 이제 그 사람이 죽으면 별로 누가 온다고 해서 저기 저승사자가 온다고 하잖아. 이제 저승사자. 그 드라마에 많이 보면 많이 저번에도 도깨비였나? 뭐 어디여서 신과 함께.
신과 함께 보면은 거기에 보면 이제 강림도령 나오고 일직사자, 월직사자, 춘수, 뭐 누구 이렇게 춘심인겨 뭐야 두기요 이렇게 가지고 나오잖아. 이제 강림도령 나오고. 근데 걔네들이 가지고 막 염라대왕한테 그 신과 함께에서는 염라대왕까지 그 뭐 열대 왕전을 쫙 거치면서 염라대왕한테 가서 막 판결을 받고 그러는데, 우리 그 동양신화에서는 그게 아니고 그 오구왕, 응? 오구대왕이라고 했어요. 오구대왕. 왕 이름이 오구대왕이야. 일명 줄여서 오구왕이라고 그래. 오구왕. 오구왕이 따로 있어. 이 양반이 어떡하냐. 이승에 내려와서 수명이 다해서 가야 될 사람들, 다시 말해서 저승 명부에 있는 사람들을 골라가지고 저승으로 보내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누구예요? 오구왕이야. 염라대왕이 아니야. 그냥 무조건 그냥 그 저승사자가 명부들을 쫓아와가지고 에이 김삼촌, 김삼촌 뭐 세 번이 하면 흉 뭐 혼이 빠진다고 그런 거 아니고, 오구왕이 그 강림도령이나 강림도령 일직사자 월직사자 이네들 그 저승사자들의 그 대장이 누구냐? 오구왕이야. 오구왕. 우리 그 동양신화에 이렇게 나와. 동양신화에 오구대왕. 그래서 그 강림도령, 그다음에 그러니까 우리 그 당직 쓴다고 하잖아. 전에 다 이래 당직 쓴다고 하죠. 당직. 그 일직이야, 일직. 일직사자, 월직사자. 월은 한 매월 정해져 있는 그런 사자. 왜 보면 거기에 또 명보차산이, 그 천황차산이, 뭐 이렇게 뭐 인왕차산이, 뭐 그러한 그 명칭들을 가진 저승사자들이 있어요. 근데 그 양반들 내가 뭐라 해서 바쁘다고 했잖아. 바쁘고 각 집안에 이 천일 집안 같이 이렇게 많이 닦으신 집안 조상님들 어른들이 다 계시면 나중에 누가 오냐면은, 물론 조선 뭐 강림도령이나 다 있지만 따로 있지만, 응? 어떻게요? 여기 옛날 이 얘기도 그 유튜브 떠들은 적 있어요. 집안에서 관리한다고. 집안에 우리 집안 이 천일 집안 신장님들이 오시더라니까. 오셔서 데리고 가. 응? 망자를 데리고 가다 오더라고. 그래서 천일 그걸 봤어요. 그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분들이 어떻게 보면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네. 그 저승사자 대행, 어? 저승사자 대행. 저승사자 업무를 대행하는 거야. 대행하는 거.
조상님들의 파워가 있고 나름대로 큰 게 이 계열이 있으면 그 집안 조상 내에서 그렇게 움직이더라 이거지. 아셨죠? 자, <clears throat> 꿈에 뭐라 했어? 조상님이 보여야 돼. 보이는데 어떤 식으로 보이느냐. 그게 되게 중요하지. 막 와가지고 오 누구야? 오 배고파 밥 줘. <laughs> 그 돌아가셔서 밥을 먹는 밥 줘야 돼. 얼른 밥 해줘야 돼. 어? 옛날에 내가 했잖아요. 우리 천일 할머니가 살아생전에 그렇게 독하게 살았거든. 그렇게 독하게 살았어. 그것도 얘기했어요. 어디했어? 천일했는데. 그렇게 독하게 살아가지고 완전 호랭이 할머니 저리 가야 했거든. 아니야. 만약에 대전 시내다 하면 대전 시내에서 날렸어 이름을. 뭘로? 독하고. 독하고 옛날 말 독살맞다 해서 독하고 아주 그냥 대단했지. 그런데 그 할머니 죽고서 어떻게 한 줄 알아? 천일 찾아왔어. 천일 찾아왔는데 관도 작아. 되게 작아. 딱 껴가지고 낑겨가지고 딱 낑겨가지고 꼼짝 몸 아예 틀지를 못해. 그리고 관 위에는 뚜껑 대신에 거미줄 같은 게 막 쫙 쳐 있는 거야. 거미줄로 우리 그물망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그 모습을 딱 보여주는 거예요. 이 천일이었죠. 아, 할머니, 아, 거기 왜 그러고 있어? 그랬더니 할머니가 이 천일의 이름을 부르면서 아이고 누구야, 나 좀 꺼내줘, 나 좀 살려줘. 할머니가 애원을 하시더라고. 그래서 아, 나 참, 아, 얼른 나와. 그러면서 할머니는 그 안에 갇혀가지고 꼼짝을 못 하는데 천일이 그 겉에 그 거미줄 망쳐져 있는 거 손으로 싹 걷어내고 할머니를 끄잡아 내줬어요. 할머니를. 그래서 할머니를 빼냈지. 결국 이게 뭐야? 할머니를 지옥에서 지옥 그 형벌받는 거 거기에서 끄잡아 내준 거예요. 할머니를 해방시켜준 거지. 그리고 다 끝났어요. 그러고 한참 있다가 할머니가 다시 찾아왔어요. 꿈에 찾아왔어. 이번에 어떻게 찾아왔냐? 우리 집안 신장, 응? 신장님을 탁 대동하고 왔는데 이따만한 자루에다가 호박 <laughs> 노인네니까 호박부터 해가지고 뭐 잔뜩 그 농산물 먹을 거를 싸들고 온 거야. 그래서 아니 할머니 이걸 내가 언제 다 먹는다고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 다 못 먹는다고 막 했더니 아니다. 이제 먹으라. 그래서 그게 딱 할머니 그러고 안 왔어요. 그걸 딱 하시고 그걸로 할머니 끝난 거거든.
근데 난 로또는 안 되대. <laughs> 자, 그래서 우리가 천도제를 하고 조상굿을 하고 하는 이유가 바로 뭐냐, 바로 그런 거예요. 응? 뭐? 조상님 잘 되라고. 잘 돼서 어떻게? 잘 돼서 어떻게? 나 좀 도와주라고. 응? 나 힘든 것 좀 어떻게 걷어주시라고. 그런 거예요. 아셨죠? 이해되셨지? 여기까지. 네, 그만 떠들게요. 어제 되게 더워. 떨다 보니까 20분 넘어갔네. 자, 조금 끄시고, 저기 다음 주 초반까지는 더울 거라고 하는데, 이 천일은 그 참 맞다. 이거 백신 주사 예약을 8월 3일로 해놨어. 아이. 이게 이 천일 일요일 날이 우리 돌아가신 모친 제사고, 화요일인가 수요일 날이, 화요일 날인가 보다. 화요일 날이, 화요일인가 백신 맞기로 했고, 하필 날 더운데 이렇게 됐나 몰라. 아유, 하여튼 맞긴 맞아야지 어떻게 갔어. 자, 조금 끄시고 여기까지 떠들게요. 들어가세요. 어떻게 해요? 조상 꿈에 보이는 게 좋다고? 좋은 게요. 보여야 돼야. 그래야 얼른 굿을 해주든, 어? 아니면 어디 복을 좀 달라고 하든 뭐 술을 내지. 아셨죠? 여기까지. 끝, 끝. 주무세요.